한 잔 들라고.
그라가스의 능력치 스탯은 전체적으로 준수하지만 체력 재생과 이동속도는 낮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이점은 패시브와 E 스킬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아니 그냥 살이 많이 쪄서. 그라가스의 유지력의 핵심인 패시브는 단순히 스킬을 쓰기만 해도 최대 체력의 8%를 회복하기에 엄청난 유지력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쿨 타임도 효과에 비해 8초로 매우 짧습니다. 때문에 jungling에서도 라인전에서도 체력관리가 매우 쉬워 라인 유지력과 다른 정글러에 비해 체력관리가 매우 잘되는 편입니다. 특히 그라가스 W는 마나 30에 쿨 타임 5초밖에 안되는 스킬이기 때문에 최대 체력의 8%를 마나 30으로 채울 수 있다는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W의 받는 피해 감소와 평타 강 버프까지는 덤이고요.
Really, nigga?
이론적으로는 주문력 2050까지 올린다면 2.5초 동안 피해량 감소가 100%가 되어 반무적기를 이용할 수 있지만 주문력 위주 풀템 모두 갖춘다 해도 주문력은 1200이 넘기기 힘들 것입니다. 라인전에서 탱커챔 주제에 Q poking이 가능해서 멀리서 견제 넣는 상대로도 맞딜이 가능하며 상성이 밀린다면 무난하게 타워 밑에서 받아먹을 수 있습니다. 그라가스의 이 스킬은 나름 좋은 이동기이자 CC이기 때문에 라인전에서는 회피기 혹은 갱호응기로 이용하고 정글 쪽에서는 빠른 기동성으로 리신이나 알리스에 밀리지 않을 만큼 상위권이라 갱킹력이 꽤나 강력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라가스의 궁은 오리나의 충격파와 반대로 적들을 밀어내는 스킬로 잘 쓰이면 진영 파괴와 배달, 잘 못 쓰이면 대역정의 궁이 나오기도 합니다. 은근 쓰기 힘든 궁극기라서 뻘궁이 자주 나오기도 하는데 이 리스크를 없애는 조합이 야라가스 조합입니다. 야스오와 함께 쓰는 그라가스의 궁으로 흩어지는 적들을 야스오의 궁으로 제자리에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꽤 넓은 범위의 적들을 긴 시간 동안 airborne 시키기에 야스오와 함께는 그라가스 궁은 원거리에서 던지는 말파궁이 따로 없죠. 그라가스는 멀티 포지션이 가능합니다. AP의 강력한 딜링, 탱킹, 유치성, 변수 창출 등 모든 면에서 높은 총합점을 가지고 있어 앞서 설명했듯이 라인전과 jungling이 매우 안정적으로 할 수 있으며 밴 픽에서도 부담없이 선pick으로 뽑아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쉬운 스킬셈임에도 불구하고 피지컬이 많이 요구되는 챔피언입니다. 주력 딜링기인 쿨타임 굴리기도 맞추기 어렵고 라인전에선 풀 차지를 기대하기는 어렵고 견제용으로 쓰이는 데다가 이후부터는 그냥 몸통박치기의 기절과 함께 쓰이는 근접 딜링 스킬로 전락하기 때문에 따라서 그라가스의 유치성은 사실상 게임 내내 몸통박치기가 책임질 것입니다. 특히 초중반 극심한 마나 부족으로 도란망치 너프 이후 라인 그라가스의 입지가 줄었고 1대1 능력에서는 매우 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누구에게나 무난한 상성을 가졌지만 그렇다고 상대가 초반에 약한 챔피언이 아닌 이상 그라가스가 상대 라이너를 솔킬로 찍어 누르기는 힘들고 특히 정글 쪽에서는 상대 정글러를 기습하는 카정에 능한 것도 아니며 특히 맞대응 능력이 강한 bruiser 챔피언이나 이 스킬로 먼저 들어가야 하는 그라가스 특성상 그걸 받아칠 수 있는 챔피언이나 jungling이 빠르고 1대1 맞다이 강력한 정글러 앞에서는 한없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그라가스는 시즌 11에 들어오고 나서 11.2 패치 태블망 연달아 너프가 되었지만 밤의 수확자라는 또 다른 대체제가 있어서 떡락 중인 태블망 탱커들과 달리 살아남았고, 11.5 Q 마나량 증가, 11.9 E 스킬 기본 피해량 감소, 11.11 패치 후 현재 정글 승률 4위까지 올라왔으며 승률 46%로 처참했던 서포트도 49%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